셀트리온 헬스케어 어제자에 이제 블록딜이 터졌어요. 근데 시간 외에 블록딜은 이제 매수자가 있어야 그 큰 물량을 이제 전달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과거에는 바이오 섹터 투심이나 증시 우리나라 이제 전체적으로 대외적인 부분이 안 좋아서 아무리 이제 좋은 호재가 나와도 잠깐 상승했다 계속 조정되고 뭐 악재가 나오면 더 하락하는 시장이 이제 올해 8월까지 이어졌었거든요. 지금은 이제 바이오 투심이 그나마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블록딜에도 그나마 잘 버티고 있습니다. 블록딜에도 오히려 기관 매수, 기관이 굉장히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. 그 외국인이 블록딜 했다면 이제 기관이 매수해 준 겁니다. 그러니까 매수자가 있기 때문에 해당 종목은 이제 11월 달에 최종 승인이 나와요. 그 램시마 SC에 대한 최종 승인과 그리고 또 내년 1분기부터 뭐가 있냐? 램시마 SC를 유럽에 판매를 하게 됩니다. 그게 이제 그 판매하는 기업이 셀트리온 헬스케어, 이제 직판이나 유통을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요 종목을 좀 이제 단기적인 시선이나 아니면 중기적인 시선으로 한번 참고를 해보셔라. 이 설명을 왜 드리냐면 저는 이제 단기주 중심으로 이제 계속 설명드렸는데 혹시나 이제 단기보다도 좀 중장기를 선호하시는 시청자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